신년 스페셜 인갱 극장. 사랑으로 보답할게요. 이부작 갱사. 으차, 문을 열었더니 한 남자가 있다.
예. 어, 뭐예요?
정일영 강사님이다.
예, 예, 예.
오!
<laughs> 예, 아유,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, 뭐 이런 것까지 다 주시고.
어허.
<laughs> 예, 예, 예. 아유, 감사합니다. 생각지도 못했는데 뭐 이런 것까지 준비를 해주시고. 감사합니다. <laughs>
이천이십이 년 한 해 강의하셨는데 어땠는지.
아, <laughs> 글쎄요, 뭐 저는 열심히 한다고 했는데 뭐 수강생들이 다 좋아하셨는지 잘 모르겠습니다. 개인적으로 좀 많은 일들도 있긴 했었는데 나름 열심히 한다고 했는데 어쨌든 뭐 제 입장에서 보았을 때는 수강생들이 가장 좀 이제 마음에 들어하는 그런 강의를 하고 싶다라는 항상 생각을 하는데 내년에는 더 열심히 해서 <laughs> 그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유, 생각지도 못했던 선물을 주셔갖고 <laughs> 더 열심히 해야 되는 그런 막 생각이 막 드네요.
네, 네네.
감사합니다.
이천이십삼 년 계획이 있다면?
뭐 개인적인 목표는 따로 물론 있기는 하지만은 뭐 일단 우리 케이에프에서 강의하는 것만 기준으로 본다라고 하면 내년 이천이십삼 년도에 제가 이제 물류관리사 강의를 또 시작을 하게 되거든요. 그래서 뭐 새로 시작하는 강의만큼 또 뭐 의욕도 지금 현재 넘치고 있는 <laughs> 상황이고 종전에 했었던 것만큼 더 잘해야 되지 않나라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아, 또 좀 더, 더 잘해야겠죠. 종전에 했던 것보다 열심히 하려고 그렇게 준비하고 있습니다. <laughs>
오, 마지막으로 수강생들에게 한 말씀.
아, 예, 뭐, 잘 하지는 못하는 강의이긴 하지만 그래도 많은 분들이 이렇게 열심히 들어주시고, 그 다음에 가끔씩 이렇게 뭐 시험이 끝나고 나면 굉장히 또 번거롭게 오셔갖고 또 많이 도움이 됐다라고 말씀을 해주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. 뭐 많은 분들은 물론 아니긴 하지만 이렇게 한 분, 두 분 이렇게 오셔갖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면 아, 이게 참 보람 있는 <laughs> 일이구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어쨌든 뭐 여러분들이 뭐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게끔 제가 많이 도와줄 수 있게끔 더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열심히 하시고, 예, 또 감사드리겠습니다.
더 좋은 강의로 뵙겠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.
<laughs> 사진인가요?
고맙습니다.
동영상인가요?
넵.